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는 바로 시청자와 함께 하는 머더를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자 참여를 어김없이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실 거죠? 자, 그러면 머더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머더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항상 죽죠. 왜냐, 시청자한테 죽어요. 자, 클래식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머더 꿀잼. 예. 귀 어떻게 해요? 잠깐 파티 챗을 잠시만요. 이건가? 아, 챗 파티구나. 일단 챗 이거 입력, 뭐 이거 아니야. 오, 이걸 바꾸셨네. 와, 귀엽다 되게. 채팅. 오! 잠깐만. 나 이거 떴어. 자, 여러분들은 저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자, 챗 파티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파티 챗이 뭐야, 아닌데? 자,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정신없어. 아, 일단은, 오우. 안녕, 친구. 해결사가 왔어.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뭐야, 내가 왜 머더야? 왜 내가 머더야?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살인자 어딨어, 그래. 탐정 어딨냐, 나와라! 응, 안녕, 친구야. 응, 안녕, 친구야. 하. 후후후후후후. 안녕, 친구야. 응, 안녕, 친구야. 와! 와, 떨어져 죽었어! 와! 와, 떨어져! <laughs> 와, 유튜브 루찌 형님 반갑습니다. 아, 떨어 죽었네. 자, 루찌 형님 반갑습니다. 자, 다른 판 바로 갈게요. 반갑습니다. 와, 흑이, 흑이. 아, 하이. 아, 저 스킨 어때요? 괜찮아요. 스킨 굉장히 예쁩니다. 되게 그거 같아요. 뭔가 감각적인 것 같아요. 뭔가 반짝반짝거려. 아, 이번엔 이거야? 아, 좋지 않아. 금 어딨냐? 골드 어디냐? 골드를 찾아, 골드. 금을 찾아, 금. 금을 찾아라. 자, 같이 하실 분들은 세팅에다가 달아주시면 돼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안녕. 오! 아이언맨이 살인자다! 아이언맨이 살인자다! 아이언맨이 살인자다! 뭐야 얜. 구독자 많으시네요. 부럽당. 에이 뭘요. 아직 많지 않아요. 3년 했는데 이 정도면 많지 않죠. 이런 젠장. 진짜 많았으면 좋겠다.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구독자 1000명이 되는 그날까지 위기탈출 넘어, 응? 아니, 여기서 이분이? 뭐야, 나 왜 안 나가죠? 아, 이럴 젠장. 아니? 뭐야, 우리 시청자 다 죽었나? 나 용암 쪽. 진짜 도박할 거임. 누가 살인자 하게. 아이언맨이 살인자다! 스킨 한 시간도 고민하면 만든 거임. 진짜 감각적이에요. 되게 예뻐요. 도박! 도박해야 되는데, 도박하는데. 아, 뭐야, 다 죽었어, 우리 팀. 다시 플레이. 자, 다시 할게요. 뭐야, 근데 파티 리스트 봐봐. 뭐야. 아까 한 번 더 했는데 왜 안 오셨지? 잠깐만요. 아까 해달라셔서 했는데 안 들어오셨네. 일단 이분은 먼저 죽여야 할 것 같아. 와, 사람 되게 많다. 시청자 따라다니자. 와, 뭐야. 김다신가? 살인자 아직 아무도 안 죽였네. 다행이다. 뭐야? 죽는 소리 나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분 아니신가? 뭐지? 뭐지? 죽는 소리 자꾸 나. 허.
안 돼. 도박. 으아하하. 뭐야? 아, 이거는 그거구나. 팀이네, 팀. 뭐야? 안 와. 안 와. 이분 안 들어오시려나 보다. 아, 도박. 안 돼. 오늘은 머더만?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하. 머더하고 아니면 이거 하고 딴 것도 해보도록 하죠. 생각해보고. 일단 오늘 컨텐츠를 계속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하고 다음 판 머더가 마지막 판입니다. 진짜 10번 죽여서 저분 나 진짜 10번 죽였어. 전적 10번이야. 개점. 와, 되게 많이 죽여, 사람을. 아니, 사람을, 나를. <laughs> 아니, 살인자 알때 다 죽이고, 살인자 다 죽이고, 그냥 일단 나부터 죽이고. 살인자 칼을 획득했습니다. 아, 일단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긴. 여기 번개가 제일 무서워. 아, 자꾸 왜 시프트 누르라. 여기 번개가 제일 무서워요. 자, 여러분들. 자, 오. 안녕, 친구야. 자, 여러분들. 백군 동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마크판 백군? 자, 마크판 백은, 마크판 백은, 아, 마크판 백은, 마크판 백은. 자, 여기 앞에 보고 차렷. 자, <laughs> 이러고 어디까지 가지 보도록 하죠. 뭐 F4 왜 눌렀어 나? 탐정 죽음. 자, NPC인 척, NPC인 척, 위장 스킨, NPC인 척. 자, 아, 여기 계시네. 일단 끔을 먹어줘야 돼. 끔. 와, 여기 4개 왜? 아, 펀치볼! 이야, 30초. 아이야. 오! 누구요? 다 죽었나요? 에이, 에이, 에이. 아직 한번 살아계시다. 아, 이분도 시청자분이셨구나. 와, 시청자 죽이려 돼, 이거 진짜. 빨리 들어가세요. 번개가 칩니다. 잠깐만, 설마? 에이, 아닐 거야. 이분이 살인자 리가 없지. 살인자 누구냐, 나와라. 너냐? 얘네. 와, 다 죽었다. 아, 따마. 자, 다음 판 갈게요. 명령을 도배하지 마세요. 자, 이번이 마지막 판입니다. 네, 머더 마지막 판입니다, 여러분들. 뭐야, 렉 걸렸어.
9, 8. 이번 판 머더가 마지막에 도박하는 번개 위로 go go. 자, 이번 판 머더 마지막입니다. 암살 성공. 아, 너 당연히 네가 죽였구나. 아, 이건 좀 티가 난다. 아, 금업. 아, 금이 up. 금 필요해. 함정을 열어야 돼, 빨리. 금이다. 빨리. 그렇지. 야! 어, 뭐야? 어? 아, 산주하는데 죽었어. 아하. 이거를 이렇게. 시청자분 다 살아계신가요? 아, 암살 성공이야. 와, 이걸 또 암살시켜버리네. 아, 살아계시네. 아니, 나 안 날 거야. 어. 시청자분 다 살아계신가? 이게 불편해, 살짝. 아니고. 야, 또 떨어진다. 어? 내 시야에 덩그러니 있어. 어떡해. 자. 자. 다 죽었는데? 이렇게 해서 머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로비로 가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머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홍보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홍보 한 번씩 주변 사람들 한번, 야, 이런 사람 있다 라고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